카메라 보시면서 특히 우리 팬분들의 카메라를 유심히 보시면서 영상 편지 하나 띄워주면 우리 마음이 좀 함께 진심이 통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영상 편지 가까이지만 받을 준비 되셨죠? 네, 깜짝 이벤트를 여러분들에게 편지 한 통 띄워주시죠.
네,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팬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생일 때 제가 생일이 10월 가을인데 회사 앞까지 찾아와 주셔가지고 진짜 이따만한 액자를 선물해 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진짜 그 액자만큼 큰 편지도 손으로 직접 써주셨더라고요.
와,
진짜 그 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해서 꼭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요? 와, 정말 감동이겠어요. 그 기분이 어때요?
진짜 태어나서 처음 받아보는 것들이었는데 진짜 너무 진짜 눈물 날 뻔했어요.
정말 얼마나 감동일까 이게 함께 전해지는데요. 그게 팬분들의 마음이 아닌가 싶어요. 유키, 어떤 팬이 또 기억이 나나요?
네.
그 팬에게 영상 편지.
저는
울컥해요. 울릴 거예요?
잠시만요.
아, 울릴 거예요, 우리 멤버들?
울어라, 울려라.
항상 스케줄이 있을 때마다 저 이름을 불러주시고 저 하나만 사랑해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저 많이 좋아해주세요.
와? 그래요. 바로 이어서 갈게요. 우리 초희.
네. 저는 약간 이런 BGM이 잘 안 어울리겠지만 일단 되게 많은데요. 모든 선데이 분들이 저한테 감사하고 기억에 남는 팬분은 일단 저를 보려고 일본에서 한국까지 찾아와 주신 팬분이 있어요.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많이 사랑하고요. 이번에 제가 생일이잖아요. 근데 오늘 쇼케이스 때 선물을 주면 너무 복잡할까봐 저희 회사 연습실 앞까지 찾아오셔서 한우를, 이따만한 한우를, 그리고 진짜 이따만한 액자를 선물해 주셨어요.
진짜. 와, 초희 좋아하는 거.
그래서 그 팬분도 너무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아, 정말 오늘 너무 행복했겠어요.
이히. 네!
네. 자, 이어서 아연.
저도 모든 선데이 분들이 다 저희를 좋아해 주시고 다 알지만 전 기억에 남는 팬분들은 두 분이 있는데요.
오.
일단 첫 분은 저희 처음에 버스킹 할 때, 한강 버스킹 할 때부터 와주셨던 분이었는데 그 이후로 묵찌빠 할 때도 그렇고 방송활동 뭐 행사 이럴 때 다 따라와서 막 사진도 찍어주시고 편지도 항상 항상 주셔서 맨날 밤에 그거 읽고 자거든요. 그리고 그 분이 되게 기억에 남고요. 그리고 <laughs> 한 분은 저번 팬미팅 때 그 일본 분이셨어요. 근데 저한테 한국어가 서투르시니까 종이에다가 한국어를 직접 이렇게 써가지고 그거를 여쭤보시더라고요, 저한테.
네. 와.
그래서 너무 그게 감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와, 너무 감동이었겠어요. 자, 우리 하늘.
네, 저도 여러분이 계시는데요.
네.
진짜 먼 일본에서부터 저를 응원하시려고 맨날 한국까지 와서 막 편지 주고 선물 주고 그리고 저 생일 때마다 케이크도 주시고 정말 고마운 분도 계시고 항상 버스킹 때마다 저 따라다녀 주시면서 항상 크게 응원해 주시고 직캠 이쁘게 찍어주시고 정말 사진도 이쁜 사진 많이 찍어주셔서 감사한 분이 많습니다.
와. 와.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계신 썬데이 분들에게 하는 얘기가 아닌가 싶어요. 우리 시온.
저도 멤버들하고 같이 모든 썬데이 분들께 감사한데요. 항상 저희가 언제 어디에서나 스케줄을 할 때마다 와서 정말 큰 소리로 응원해 주시고 또 저희 멤버들 힘낼 수 있게 진짜 목이 찢어져라. 네, 그렇게 추운 날에도 와주셔서 멀리까지 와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제가 항상 <laughs> 어떠한 초췌한 모습이던 꾸며져 있는 모습이던 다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또 저희 멤버들 모두 모두 한 명 한 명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와. 와.
앞으로 시온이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와, 여기 있는 썬데이 분들에게 하는 얘기네요. 우리 막내 주연.
네, 저는 일단 이제 합류한 지 별로 안 됐고 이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앞으로 모든 썬데이 분들께 잘 부탁드린다는 인사를 전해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와. 특히 진짜 이번 2집은